뽑기 파이터! 안녕하세요. 오늘 좀 신기한 뽑기가 있어가지고 도전해봅니다. 여기 또 자주 오는 뽑기방인데 사장님께서 또 세팅을 또 새롭게 하나 해주셨네요. 제목은 뭐 치킨 게임에서 주사위를 던져서 치킨을 잡아라 돼 있는데, 여기 보시면 뭐 주사위가 이렇게 있습니다. 주사위가 이렇게 있고, 아마 저 집게로 요거를 들었다 놔면 주사위가 번호가 바뀌는데, 뭐 1, 2, 3, 4, 5, 6이 나오면 치킨 무려 3마리, 치킨 3마리, 그리고 같은 수 뭐 1, 1 6개, 2 6개 이제 이렇게 넣으면 치킨 1마리. 야, 치킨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3마리씩이나 무려 준다고 하고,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. 야, 요즘 진짜 찾기 힘듭니다. 이거 한 판에 500원입니다. 500원. 야, 한 판에 500원이고, 뭐 이제 당첨이 됐을 때 저 시계가, 저 앞에 있는 시계가 보이게 요거하고 뭐 이렇게 찍어서 보내라, 뭐 이런 얘기겠죠. 이런 얘기고, 운빨 게임 참 좋아하진 않는데, 뭐 이제 이거를 보여드려야 또 사장님들께서 또 게임을 하실 때 이런 게임이 있다라고 이제 알아야 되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는 안 할 거고요. 뭐 한 판에 500원이라니까 이제 1코인만 해보고, 뭐 모르죠. 여기서 1, 2, 3, 4, 5, 1, 2, 3, 4, 5, 6 나와가지고 뭐 치킨 6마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인지, 아까 말씀드렸듯이 집게를 그냥 이렇게 대고 이렇게 집게를 올리면 주사위가 이제 변하는데, 자, 첫 번째는 자, 전혀 상관없는 숫자가 나왔죠. 자, 뭐 이것도 그냥 뭐 생각 없이 요 의자에 앉아갖고 가는 세월 하면서 이제 하는 게임이고, 뭐 6, 6 2개, 4 4개, 2 하나. 자, 이번에는 3, 6, 뭐 개판 5분 전입니다. 과연 치킨 3마리를 탈 수 있을 것인지. 자, 치킨도 어떤 치킨일지 모르겠어요. 저는 뭐 교촌 치킨, 뭐 상호 얘기해야 되나? 교땡 치킨도 좋아하고, 뭐 우리 딸 같은 경우에는 전지현이 광고하는 그 뿌려져 있는 그 클 그거 좋아합니다. 뭐 그거 보내줄지도 모르고, 어떤 치킨을 보내줄지 모르겠지만, 뭐 한 판에 500원이라고 하니까는 해보는데, 솔직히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저는 조금 비추천합니다. 이건 거의 뭐 확률이, 뭐 저 수학을 못하니까 확률도 모르겠지만은, 이건 재미도 없고 모르겠어요. 저녁에 오늘 뭐 축구하면 축구하기 한 3시간 전에 와서 한번 해볼 만한데, 뭐 요즘 축구 보면 다 없지 않습니까? 뭐 저도 뭐 축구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저도 뭐 이렇게 사투리 쓰는 거 보면 아시지만 아랫지방이라서 저는 이제 야구 좋아합니다. 야구 좋아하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뭐 야구 볼 때 뭐 해야 되고, 이제 요즘에는 참 좋은 게 이제 이 당첨되면 사장님한테 문자를 주면 그 전화로 문자를 주면 문자로 쿠폰 번호를 바로 보내줍니다. 옛날에는 이런 뽑기가 있으면 사장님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문 따고 뭐 선물 주고 아니면 택배 보내주고 막 이렇게 복잡했는데, 요즘에는 그냥 뭐 문자로 당첨료하고 사진만 보내주면 그냥 바로 쿠폰을 보내준다고 합니다. 야, 이거를 참 1코인을 넣었지만은 뭐 전혀 나오진 않고, 치킨 한 마리가 과연 언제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현재 걔도 지금 17번째 돌렸고, 뭐 2 2 4 4 2, 뭐 하나 하나 4 4 2. 와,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게 한 판에 500원이지만은, 야. 근데 저번에 한번 우연히 봤어요. 이 게임을 처음에 나오자마자 이제 저희 딸한테 이제 제가 요청해서 했는데 그 영상이 삭제돼 버렸어요. 삭제가 돼가지고 영상이 다 날라가지고 지금 제가 다시 찍고 있는 건데, 제가 찍기 전에 이제 어떤 학생들이 와서 했는데 1, 2, 3, 4, 5, 6이 나왔답니다. 그때는 치킨이 5마리였대요. 너무 잘 나오니까 뭐 그 경우의 수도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뭐 같은 수 뭐 두 개 두 개 넣으면 뭐 햄버거 세트도 주고 뭐 하여튼 이게 경우의 수가 많았는데, 뭐 지금은 워낙 사장님께서 많이 저기 하다 보니까는 이제 이걸 상품을 줄였다. 자, 일단 결론은 깡이고 깡인데, 자, 게임 이왕 시작한 거 뭐 치킨 한 마리 요즘에 이제 2코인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많이는 도전 안 하고 딱 2코인까지. 처음에는 1코인이라고 했는데 이것만 다 한 번만 더 해보고 뭐 한 마리라도 걸리면 일단은 본전이니까. 근데 뭐 걸리겠습니까? 아, 계속 이제 20판이라니까는 이게 좀 지겹네요. 지겨워서 뭐 계속 설명드릴 것도 없고, 현재 시간 이제 3시 10분이라는 거. <laughs> 그냥 쓸데없는 소리 이제 아무 말 대잔치 한번 해봤고, 아, 이게 참 걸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이게. 자, 총 22번. 아, 맞다, 이거. 그 얘기 나왔구나. 보너스 게임은 없네요. 그러다 보니. 원래, 1코인 넣으면 24게임이 돼야 되는데, 원래는 12게임이니까는, 이제 원래라는 없지만, 뭐, 한 판에 요새 이제 0.1코인 하는 그건데, 이제, 이야, 열심히 돌아갑니다. 자, 보너스 게임은 없고, 왜? 싸니까 없는 것 같아요. 싸니까 없고, 확률이 엄청 낮네요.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이게 또 생각보다 잘 안 되나 봅니다. 1, 2, 3, 4, 5, 6이나 같은 숫자 6개. 야, 같은 숫자 4개도 안 나옵니다. 2개? <laughs> 2개가 많이 나오면 3개는 안 나올까? 뭐 또 어쨌든 이런 게임도 있고, 뭐 하여튼 이 게임 종류는 참 많은 것 같아요. 사장님들이 이 연구를 계속 하고 하는데, 뭐 이제 지금은 여기 없었지만 이제 랜덤볼 같은 경우도 있었고, 랜덤볼은 딴 데 가서 해도 재밌고, 랜덤볼 저는 좋아하거든요. 근데 랜덤볼 도착해 보면 이제 뭐 확률 게임이다 보니, 자, 이게 지금 23번째, 33번째 돌렸고, 33번째 돌렸고, 이제 기회는 이거 포함해서 7번. 뭐가 나오지는 않습니다. 뭐 1, 2, 3, 4, 5, 6은 당연히 꿈도 안 꾸고, 와, 2, 4개가 나왔네. 2, 4개. 와, 이게 앞전에는 2, 4개 나오면 햄버거 세트 2개를 줬대요. 이게 너무 잘 나와가지고 사장님께서 바꿨다는데, 했으면 햄버거 2방 세트 걸렸으면 저는 손해는 아니었는데 아깝네요. 이제 완전 너무 잘 걸려서 사장님께서 너무 이제 손해를 많이 보셨다고 다 줄였답니다. 이제 뭐 이게 너무 확대해서 보여주니까 좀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? 괜찮습니까? 뭐 이런 게임이 있다라고 하는 거 말고 또 다른 또 이제 서서히 이제 <laughs> 게임의 종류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게임을 찾아 나서야 되는데, 이 참 어렵네요. 그래야 또 그 다음 영상을 찍을 수 있는데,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해주셔야 제가 거기에 힘을 얻어 다른 게임을 또 찾아다니면서 영상을 계속 촬영을 하고 올리고 해드리는데, 지금 구독이 어느 순간 멈췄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한테 힘이 되고 촬영에 있어서 가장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자, 오늘 거는 여기까지고, 이제 뭐 운빨 게임 역시 안 되는 거고, 이 코인은 당연히 저기 사장님 식사값으로 제가 보태드렸고, 항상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, 자, 지금까지 뽑기하는 말파이터, 자, 뽑파이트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뽑파이트! 감사합니다.